자, 여기는 딱 요걸로 끝나는 거야. 어? 큰 그림은 딱 요걸로 끝나는 거야. 노래로. 그래서 우리 생일 축하 노래라 그랬죠. 재병호, 신강미, 임재천, 가판텐, 중방동갑, 사물아독대, 의일가영폴, 정기합 이렇게 끝나는 거야. 오케이? 의일가영폴, 정기합. 자, 그래서 의가 뭐예요? 한일 의정서. 자, 한일 의정서의 가장 핵심적인 건 이게 지금 몇 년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1904년부터 시작되는 거지, 맞지? 그럼 이때 일본이 우리나라랑 조약을 맺었는데 그럼 뭐랑 관련이 있겠어요? 군사상 요충지를 사용하는, 자기네가 사용하는 거, 요걸 포인트로 잡았다고. 자유롭게 사용, 수용하는 거. 그래서 한일 의정서고. 그 다음에 이름 뭐야? 제1차 한일협약이지. 자, 제1차 한일협약은 이것도 무슨 정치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고문 정치라고 한다. 고문 정치. 이 고문이 뭐예요? 상인 고문 할 때 그 고문이야. 오케이. 상인 고문 할 때 그 고문이고. 그래서 외교 고문, 그 다음 재정 고문. 외교 고문은 누구? 스티븐스. 저격당한 이제 스티븐스. 그 다음에 재정 고문은 메카타. 메가타라고도 하고 메카타라고도 하고. 그래서 나중에 이 재정고문의 메카타가 화폐 개혁을 한다. 일본 은행권으로 이제 화폐를 바꿔요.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는 거야. 어? 우리나라 거 화폐를 일본 은행권으로 바꾼다. <clears throat> 화폐 개혁보다는 뭐 화폐 정리사업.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는 요거 세 개는 뭐라 그랬어요? 열강의 묵인이다. 그럼 서구 열강들이 어떻게 한다고? 서구 열강들이 일본이 야, 일본아 조선 먹어 이렇게 해줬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럼 이거 뭐예요? 가쓰라 태프트 밀약. 어디랑 어디랑? 미국이랑 일본이랑. 그 다음에 제2차 영일동맹.
그리고 보면 이 영국이 우리 전에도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러시아의 남하를 견제하기 위해서 영국이 뭐예요? 거문도 사건 일으키지. 맞지? 영국이랑 러시아랑 별로 사이가 안 좋았다고. 사이가 안 좋다 보니까 또 그렇게 되고, 또 내가 얘기 안 한 거 있는데 또 러일 전쟁 때 보면 또 이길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에서 막대한 자본을 일본에다가 차관을 준다고. 그 이유를 그것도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그 이유를 보면 그 미국의 월스트리트에 보면 돈줄을 쥐고 있는 건 무슨 어느 나라 사람이야? 응? 유태인이야, 유태인. 그래서 전 세계를 움직이는 게 유태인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근데 그 유태인 중에 되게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러시아 황제나 이런 사람들이 유태인을 되게 많이 차별하고 이렇게 했다고. 그리고 많이 죽이고 학살하고. 그래서 반대적으로 또 거기에 돈을 많이 댄다고. 거의 지금 돈으로 하면 한 14조? 그 막대한 돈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일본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그런 거라. 또 그러면 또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당시 때만 해도 또 러시아랑 또 미국이랑은 별로 관련이 없는데 나중에 러시아가 뭐야? 소련이 되고 미국, 냉전의 나라가 되잖아. 맞지? 그런 거 보면 또 항상 또 보면 연결이 돼. 그래서 제1차 영일동맹은 02년에 맺는 거고 제2차 영일동맹 이거는 뭐예요? 영국은 뭐야? 영국은 인도 먹을 테니 너네 먹어라. 사실 일본이 이때까지만 해도 뭐 아주 큰 나라가 아닌데 이때 반짝 스타가 된 거야. 러시아를 이겨가지고. 이해돼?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포츠머스 강화조약. 포츠머스 강화조약으로 러시아랑 일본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러시아, 맞지? 러시아랑 강화조약을 맺고 러시아가 그래 조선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이걸 뭐라고 한다? 열강의 묵인이라고 한다. 그 다음 뭐예요? 을사조약이지. 을사조약. 자, 을사조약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할까요? 제2차 한일협약이다. 오케이? 그래서 을사조약인데, 자, 을사조약은 한마디로 저것처럼 고문정치하면 이게 무슨 정치? 통감정치다. 통감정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초대 통감이 누구예요? 이토 히로부미가 초대 통감이고 안중근은 의사에 의해서 저격당했지. 초대 통감이야. 초대 통감. 오케이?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을사조약 때 어떻게 앞으로 통감을 둔다 이런 얘기가 나오겠지. 그지? 을사조약이니까 을사조약 맺고 난 다음에 통감부가 설치되겠지. 그치? 그래서 앞으로 통감부를 둔다 이렇게 나올 테고, 통감정치. 그리고 또 요때 을사조약 때 뭐가 뺏긴다고? 외교권 박탈된다고.
외교권이 박탈되니까 뭐의 지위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보호국의 지위에 놓이게 되는 거야. 어디에? 일본의 보호국. 오케이? 일본의 보호국의 지위에 놓이게 되는 거. 그래서 을사조약 하면 딱 뭐야? 외교권 박탈이랑 통감부 설치 이것만 알아두면 돼. 외교권 박탈이니까 당연히 보호국의 지위에 놓이는 거고. 오케이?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데, 집에 있는데 부모님이 집 밖을 못 나가게 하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누구 만나려면 나를 통해서 만나라 이거야. 그러면 뭐야? 살아도 산 게 아니지. 어? 그냥 죽는 게 낫지. 앞에 밖에도 못 나가고 아무데도 못 나가고 그냥 집에만 있어야 돼. 그럼 뭐야? 그러면 뭐야? 개지 개. 어? 그럼 사육당하는 거지 사육. 그죠? 그렇게 된 거야. 우리나라가 끝난 거나 다름없는 거야. 그러면서 수많은 분들이 자결도 하고, 그리고 신문에다가 뭐 황성신문에 장지연의 시일야 방송되고 이런 것도 그런 논설도 실리고요. 그 다음에 대한 그 신문 이름 뭐나? 대한매일신문. 대한매일신문에 고종 황제가 거기다가 또 이거 부당한 걸 알리기도 하고, 그렇게 여러 가지. 그리고 또 의병이 일어나고 을사의병, 그지? 저번 시간에 봤듯이 을사의병도 일어나고 자결도 하고 나라가 이제 끝난 거나 다름없으니까 뭐 그런 모습들이 이제 나오는 거고. 자, 그러고 있는 가운데서 이 을사조약 다음에, 을사조약과 이제 정미 7조약 다음에 을사조약은 부당하다 그랬죠. 왜 부당하다 그랬어요? 조약은 원래 왕이 맺어야 되는데 왕이 안 맺고 대신들, 소위 을사오적이라 불리는 그 사람들, 이완용을 필두로 한 그 사람들이 맺었으니까 이건 잘못됐다고 고종이 그 부당성을 알려고 노력을 하겠지. 고종이 왕이니까, 황제니까, 그지? 그래서 그 노력이 여기 들어가야 된다. 고종의 노력. 무슨 노력이에요? 을사조약의 부당성을 알려는 노력. 그러니까 이거는 국내적으로는 아까 뭐 대한매일신문에다가 알렸지만 국외적으로, 그지? 자, 요거는 헐 헤이그야. 헐은 헐버트예요. 헐버트. 자, 우리나라를 사랑한 외국인 중에 한 명이 헐버트다. <clears throat> 이 헐버트를 미스터 선샤인에 보면 약간 헐버트가 누가 냐면 이병헌을 키웠던 그 선교사 같은 느낌이야, 헐버트. 그래서 헐버트를 미국에 보내고, 그 다음에 헤이그에 만국평화회의가 있는데 거기에 특사로 이준, 이상설, 이희종을 보낸다.
자, 이렇게 노력을 했잖아. 노력했는데 을사조약에 위배돼서 이런 활동을 했다고 하면서 그걸 구실로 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헐 헤이그 다음에 고종이 강제 퇴위되는 거야. 그러니까 곧 뭐란 얘기야? 정미칠조약 전에 고종이 강제 퇴위당한다고. 오케이. 이렇게 된다고. 그 다음 정미칠조약이 있는데 일단 정미칠조약은 한마디로 얘처럼 얘기하면 차관정치다. 차관정치. 그럼 차관이 뭔 말이냐? 차관이 뭔 말이냐? 차관은 장관 차관하는 것처럼 관리야, 관리. 오케이? 뭐 돈 빌릴 때 차관 말고 관리야. 그래서 고문정치, 통감정치, 차관정치인데 그 뭐야? 일본인 관리를 둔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그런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 정미칠조약에 보면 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대부분은 다 통감에 대한 얘기가 나와. 통감. 그래서 애들이 좀 착각하기가 쉽고 실제로 착각도 많이 한다고. 통감이 나왔으니까 통감 정치니까 을사조약이다 이렇게 간다고. 을사조약 때 통감부를 설치한다고 하는 거지. 통감부는 어쩌고저쩌고 뭐 한다 뭐 한다 통감의 권한, 통감부의 권한을 확대하는 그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통감에 대한 여기는 통감부를 두고 몇 명으로 하고 뭐 이런 얘기만 딱 나와. 어? 근데 여기는 통감은 뭔 권리를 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게 통감의 권한이 확대되는 얘기가 나온다고. 오케이? 요걸 좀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기유각서고, 그리고 정미칠조약은 다른 말로 하면 뭐라 그랬어요? 한일 신협약. 자, 이거를 제3차 한일협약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한일 신협약 이렇게 부른다. 제1차 한일협약, 제2차 한일협약, 그 다음에 한일 신협약. 그래서 여기 고문정치, 정치자가 붙어있는 것들이 이제 걔네들은 제1차, 2차, 3차나 마찬가지야. 알겠어요? 그리고 이 정치가 붙어있는 거는 잘 보면 앞에 거 앞글자를 따면 고, 통, 차, 고통차. 고통을 발로 찬다고. 오케이? 고통차. 기유각서는 사법권 박탈되는 거고 감옥 사무도 박탈되는 거고 하나씩 하나씩 다 뺏어가는 외교권, 사법권, 감옥 사무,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 경찰권 박탈해가고요.
물론 정미칠조약 다음에 정미칠조약의 부속으로 뭐가 있어요? 군대 해산이 있지. 그죠? 정미칠조약의 부속조약으로 거기에 보면 군대 해산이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우리 어디야? 고종의 강제퇴위랑 군대 해산, 이게 정미의병의 원인이라 그랬잖아. 그지? 이것도 있는데 어쨌든 이때 또 경찰권을 박탈해가고 그 다음에 한일 합방, 합방이라고도 하고 한일 병합조약, 경술국치다. 경술년에 일어난 나라의 치욕이다. 경술국치 이렇게 부르기도 한다고. 오케이? 경이잖아. 경이 들어가면 몇 년이? 공이지, 공. 오케이? 공이다. 요거. 그래서 나중에 한일 합방 된 다음에 그 다음 무슨 통감부가 없어지고 뭐가 나와요? 총독부가 나온다고. 그럼 아까는 통감이었지만 이제는 뭐야? 총독이라고 불리겠지. 그래서 우리 신민회 할 때 데라우치 총독 암살 음모 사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10년 이후부터. 오케이? 총독이니까 봐봐. 고통차총 이렇게 가면 되겠지. 고통차 가셔도 되겠고 이거 세 개만 하면 그 다음에 한일 합방 이후에 총독부까지 하면 고통차총. 오케이?